이리 모이세요. 이리 모이세요. 왔어요. 리오 오빠부터 먹으세요. 애기 일로 오세요. 후추씨 일로 오세요. 어, 안 돼요. 안 돼요. 이거 오빠 거. 이거, 이거 드세요. 드세요. 입맛에 안 맞아? 아니야, 그거 오빠 거야. 야. 애기 일로 와. 애기 일로 와. 그만 먹어. 애기 밥 먹어. 그만 먹어, 씨. 음. 이거 강아지들이야? 뭐야? 어, 귀여워. 얘 다 먹었어, 오빠.
응.
어, 뺏어 먹으면 어떡해, 동생 거를. 더 가져올까봐.
겹치지 않으면서 제일 높은 거.
못생겼어, 먹는 거 못생겼어. 이따 그러지 마.
일단 저놈의 주둥아리에서 나오는 말은 들으면 안 돼.
오빠 얘 봐.
여기 있잖아, 이씨.
왜 못 믿어? 빨리 와. 너 왜 못 믿어 나를 자꾸 왜 경계해? 아니, 혹시나 네가 볼까 봐. 내가? 널 사랑하게 되면 믿게 될 거야. 널 사랑하게 되면 믿게 될 거야. 너 아직 나 안 사랑해?
그 다음에 이 남은 세 분, 여덟 개 쓰신 분, 여덟 개 쓰신 분, 하하 씨, 지석진 씨, 하하 씨, 지석진 씨, 한 명, 아홉 개, 아홉 개 쓰신 한 명.
아! 응, 먹어. 아파.
얘 애기라서 잘 못 먹는다, 그지?
그냥 뜯어 먹어, 안 익어.
그래?
어, 계속 주면은 뜯, 뜯어버려.
아, 맛있어.
다 먹었어, 리오?
시면 나눠주셔도
먹는 거 귀여워.
아파.
왜 이렇게 잘 먹어?
여보, 치워주는 거 부탁해, 오늘.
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나 오늘 설거지 다 했어. 여보가 오늘 설거지 부탁해.
아, 그게 무슨 소리야? 설거지 엄청 조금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.
뭐가 조금해. 얘들 간식이랑 다 했는데, 프라이팬이랑.
마치 대학 선배처럼.
좀 부탁해.
어, 부탁은 나도 해. 어, 쟤 다 뺏어갔어.
내가 맨날 했잖아.
야,
너 오늘 고기 구운 거밖에 없잖아.
지금 동영상 찍고 있지. 조용히 하지 못해?
부탁해.
나도 부탁해. 아, <laughs> 아, 아파.
그렇지.
자, 과일
부탁해.
나 지금 애들 간식 주고 있잖아.
미션은 카테고리 대답해줘입니다.
부탁한다 했어. 그만 줘!
단어가 중복되지 않.
단호박 한번 <laughs> 먹어보라고. 뭘 그만 줘야.
똥 싸, 똥 싸면 내가 치는데.
<laughs> 당연히 먹었으면 똥을 싸야지. 무슨 소리야. 얘 이것도 먹어. 얘 단호박도 먹어. 와우. 너